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 말씀으로, 예, Happy Birthday 전인교회 삼십오, 예, 이렇게 Happy Birthday 전인교회 삼십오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은 이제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를 갔잖아요. 그, 그래서 그 밧모, 파트모스라는 그 섬에서 유배당했을 때 어느 날 주일 아침에 환상을 보게 된 거죠. 이상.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사도 바울의 영혼이 하늘나라를 간 거야. 하늘나라를 보게 된 겁니다. 어, 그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주일날 아침에 하늘나라를 열어주셨어요. 예. 그러니까 육안으로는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포칼립시스. 그래서 어, 커튼을 딱 하나님 집에 이렇게 하늘이 닫혀 있는데 하늘이 쫙 열린 거죠. 그러니까 우리 육안으로는 열려도 못 보죠. 근데 영으로 열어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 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쭉 보게 됐어요. 그래 보게 됐을 때 거기서 음성이 나는데, 내가 이것을 기록하여 본 것을 기록하여서 교회들에게 보내라. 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어, 이렇게 음성이 들리는데, 어, 음성이 막 폭포 소리 같은 그 음성이에요. 그래서 딱 어, 봤더니 거기에 아, 그 어린 양 같은 분이 계셔요. 그러니까 어린 양과, 아, 저분이 어린 양이구나. 아, 이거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인 것처럼 보였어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에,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오, 근데 그 모습을 보니까 얼마나 그, 그, 그 모습이 그냥말로 장관이에요. 그래서 그 광경이 황홀해서 그 광경을 본 다음에 이 요한은 그냥 쓰러졌어요. 그래서 죽은 자 같이 되어버렸다. 어떤 광경이었을까 봤더니, 거기서 봤더니 금촛대가 있는 거죠. 금촛대가, 일곱 금촛대가 있고, 오, 그, 어, 그 일곱 금촛대 사이에 그 인자 같으신 분, 부활, 죽었다가 살아나신 그 주님께서 어, 걸어가신 모습이에요. 어, 금촛대 사이에서. 그래서 그 모습을 바라보니까 어, 얼마나 장엄하죠. 그 옷이 긴, 그러니까 그 황제들이 입었던 긴 발에 끌리는 도포 같은 그런 옷 있잖아요. 그런 옷을 입은 거죠. 지금으로 말하면 여성으로 말하면 그 막 그 드레스 같은 쭉 긴 옷을 입고요. 그 다음에 그 목소리가 그야말로 그 에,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 이런 나팔 소리가 엄청 크잖아요. 예, 그래서 나팔 소리가 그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이 들리고, 어, 가슴을 보니까 가슴에는 금. 여기 이제 우리 그 나팔이 금으로 했잖아요. 금도 몇 개, 동 몇 개인데 금, 그 금띠를 가슴에 탁 띄우고요. 머리를 봤더니 그 머리털의 희기가 그야말로 하얀 양털 같아요. 그러니까 가장 하얗다는 걸 표현할 때 양털 같다고 그러는데 그런 양털 같아요. 아, 그리고 그 눈을 바라봤더니 볼 수가 없어요. 눈에서 막 음, 불꽃이 나오는 거죠. 그 불꽃 같은 막, 예? 그리고 어, 그, 그래서 얼른 또 발을 봤더니 발은 풀무에 연단된 주석 같아요. 그러니까 쇠, 예. 그러니까 강철. 그래서 에, 뭐 어디를 밟아도 찔리지도 않고 다 부서뜨릴 그런 그 발, 예, 그, 그것입니다. 그리고 어, 음성을 들었는데 막 폭포 소리 같아. 많은 물소리 같이 막 웅장합니다. 나팔 소리 같기도 하고 웅장합니다. 그리고 그 손에 봤더니 아, 일곱 별을 붙들고 있어요. 별. 일곱 개의 별을 다 오른손에 붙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곱 금촛대 사이에 계시는 거죠. 우리 그 모습이. 예. 그리고 그 입에서 말씀하시는데 어, 칼, 검, 날성 검이 막 말할 때마다 검이 나가는 거야. 그 검에 에, 다 아, 죽는 거죠. 뭐 그 검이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얼굴을 봤더니 해, 태양, 해가 팍 이렇게 빛나는 태양같이 막 얼굴이 봅니다. 그래서 가히 쳐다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이 사도 사도 요한, 사도 바울이 아니라 사도 요한은 엎드려서 죽음 같이 됐어요. 오, 예. 그러면서 이제 주시는 말씀이 오늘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네가 본 것은 오, 막 이 많은 물소리가 같고 폭포 소리가 같고 나팔 소리가 같은 칼이 나오는 그런 음성으로, 어? 그러니까 이 말을 안 지키면 그냥 그 말에 찔려 죽을 것 같은 그런, 그런 음성으로 어, 네가 지금 본 것은 어, 이것이다. 다른 것 보지 말고 내 오른손에 일곱 별, 비밀이야. 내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과 음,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그거예요. 그러니까 아, 많은 걸 보지만 제일 중심적인 게 뭐냐? 일곱 별을 붙들고 있는 오른손에 일곱 별, 그리고 금촛대 사이에 운행하신 이게 비밀이다. 그러면서 바로 그렇게 해석을 해주세요. 그 별이 무엇일까요? 하늘의 별인가? 아, 그게 아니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다. 아, 일곱 교회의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야. 아, 그리고 일곱 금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이거예요. 이거야. 지금 네가 본 곳을 기록해가지고 아시아에 있는 에베소, 어, 버가모, 서머나 어, 일곱 교회에 보내는데 뭐냐? 네가 지금 본 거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다 이것이죠. 그걸 누가? 이 그 죽었다 살아나신 분 어린 양 예수님이 일곱 별을 붙들고 일곱 금촛대 사이로 운행하신 것이다. 이걸 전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거를 아주 귀중한 거니까 어떤 나라에 전해라, 어떤 뭐 제국에다 전해라, 어떤 그룹 회장에게 전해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교회에 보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이 땅에 모든 사람들이 많이 있고 기관도 있고 단체도 있고 나라도 있고 민족도 있지만 그보다 제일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뭐냐? 교회다. 그리고 그 교회 중에서도 교회의 사자들. 그러면 그 당시에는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지만은 지금은 이게 뭘까? 이 세상에 있는 주님이 세우신 교회들입니다. 그 교회들에게 보내라. 그리고 일곱 별은 뭐냐? 일곱 교회의 사자라고 그러는데 일곱 교회 사자는 그 교회의 목회자들이에요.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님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요, 부활하신 주님은 누구를 붙들고 계시는가? 권능의 능력의 오른팔로 손으로 목사님들을 붙들고 계시고, 어디에 관심이 계시는가? 교회에 관심이 계시다. 그것입니다. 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죄인을 의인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귀의 자녀된 자들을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시고 지옥 갈 사람들을 천국 가게 하시는 기관이 바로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 이 그 교회의 머리는 바로 누구냐? 예수님이시지요. 예수님이시고 저와 여러분들은 교회의 몸, 지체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교회의 머리라고 성경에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이 교회를 누가 세우셨는가? 우리 주님이 세우셨죠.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 궁극적으로는 교회를 세우셔서 그 교회로 인하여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기관도 국가도 나라도 죄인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이 죄는 사망, 곧 지옥에 갈 죄입니다. 그러니까 지옥에 갈 죄를 다 인간들이 범했어요. 그 누구 한 사람 빠짐없이 지옥을 가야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죄를 용서받아야만 지옥을 가지 않고 천국을 가게 되는데, 누가 이 죄를 용서할 수 있는가? 어떤 기관에서 용서할 수 있는가? 교회밖에 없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 사도에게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이 반석이란 뭐냐면 신앙의 고백, 예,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게 고백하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그 고백하는 자들 외에 내, 내가 예수님이 내 교회, 내 교회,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이기지 못하리라. 여러분, 인류의 모든 사람들은 다 음부의 권세에 매여 있습니다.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죽는 거잖아요. 어? 음부의 권세에 매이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안 죽어야 원칙입니다. 근데 음부의 권세는 뭐예요? 사람을 죽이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인류가 죽는 걸 보니까 모든 인류는 다 음부의 권세 아래에 있는 거죠. 그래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엔 뭐가 있냐? 심판이 있으리니. 예. 이 음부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오직 교회밖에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밖에는 없답니다.
그래서 이 땅에 가장 귀중한 기관은 뭐냐? 교회다. 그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교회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이죠. 어떤 나라가 막 부강해가지고 경제가 발달하고 문화가 발달해서 세계를 섬기고 신발명부를 만개하고 뭐 우주를 지배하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거기에 별 관심이 없으세요. 뭐에 관심이 있느냐? 어떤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을 전해서 예수님을 믿게 하고 구원받게 하는 것, 여기에 관심이 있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그러므로 하나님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고 그 교회로 인하여 음부의 권세를 이기게 하시고 교회 온 사람들로 인하여서 죄사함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하신 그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사도행전 이 장에 교회를 세우시잖아요. 성령이 임하심으로 인하여 회개 역사가 일어나서 어찌할꼬, 어떻게 내가 구원을 받을꼬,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외치고 그 부활, 죽으심과 부활에 회개하고 돌아온 사람들이 삼천 명이 모였는데 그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이 교회를 이루셨답니다. 할렐루야. 그 교회가 예루살렘부터 시작되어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저 안디옥으로, 그리고 유럽으로, 어? 그리고 태평양을 건너서 아시아까지 오게 되시고, 우리나라에도 복음이 들어오고 우리 오남리에도 복음이 들어와서 우리 전인교회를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생일이 어디냐? 사도행전 이 장 오순절 성령 강림입니다. 예. 그럼 전인교회는 생일이 또 어떨까? 천구백구십 년 구월 이십오일이 전인교회 생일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사월 이일부터 태동이 됐어요. 사월 이일부터 전인교회가 집에서 예배를 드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저 진주아파트 백이 동 백오 호, 어, 진주아파트 백이 동 백오 호에서 전인교회가 잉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점점 커갑니다. 그래서 이제 얼마 있다가 진주아파트 백일 동과 백이 동 사이에 경로당이 있습니다. 그 경로당으로 이사 갔다가 또 얼마 후에는 또 진주아파트 상가 있죠. 그 상가 사백이 호, 이사 갔다가 얼마 있다가는 또 그 옆에 있는 대홍상가 육 층으로 이사 갔다가 얼마 후에는 또 오남리 이저 이곳에 오셔서 오게 하셔서 교회를 건, 교회당을 건축하게 하시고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이 왜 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그 당시에 우리가 내가 장현 그 다리에서부터 여기까지 보니까 교회가 열한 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또 열두 번째 전인교회를 또 세우게 하셨는가? 거기에는 하나님의 다 뜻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전인교회는요, 어, 전인이죠. 어, 전자가 온전전자입니다. 온전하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 보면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온전하라. 퍼펙트하라. 예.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처럼 온전하라. 어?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온전하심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텔레이오스인데요. 온전한 완벽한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저희들에게. 예? 왜? 원래는 우리를 하나님 완벽하게 지으셨어요. 어, 어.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완벽하시니까 하나님 형상을 따라서 우리를 완벽하게 지으셨습니다. 근데 죄를 짐으로 말미암아 그 완벽이 깨졌잖아요. 그 어떻게 다시 완벽할 수 있는가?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회복이 되게 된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완벽, 퍼펙트는 어, 전체란 뜻이에요. 풀, 홀론, 홀로스. 그래서 어, 부족하니까 완전히 깨지잖아요. 그래서 우리 전인교회를 full persons, 어, Presbyterian Church라. 그래서 어, 전인 장로교회라 영어로는 그렇게 합니다. 온전한 인격, 예, 온전한 인격이 되려면 어, 대개 인격에 세 가지 요소가 있죠. 지적인 요소, 어, 정적인 요소, 감정, 예. 그 다음에 의지적인 요소가 있어야 온전한 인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식은 많은데 감정이 막 휘말려. 이거 지적인 사람이 아니잖아요. 예. 그런가 하면은 의지가 약해. 금방 약속해놓고 약속을 어겨. 의지가 약해. 이거 온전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땅에서 온전한 사람이 되려면 너무 무식해도 안 된대. 예. 우리 대한민국에서 한글도 모르면 어떻게 이제 원래 이제 어르신들은 그럴 수 있으시죠. 근데 지금 입장에서 예. 지식이 있어야 되잖아. 어. 그리고 뭐야? 예. 감정적으로 울 때 울고 웃을 때 웃고 이래야 되잖아요. 감정적으로. 근데 웃을 때 막 울어. 어. 남 다 기뻐하는데 울어. 남 다 어, 울고 있는데 또 우, 우, 농담을 막 해. 이건 이 부족 완전한 사람이 아니죠.
의지적으로 한번 딱 하기로 결정했으면 하는 거죠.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있어. 그러나 아, 잘못을 깨닫고 다시 일어나는 거. 이거 인격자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누구는 인격자야, 인격자야. 그럴 때 지정의가 갖춰준 사람을 인격자라고 그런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그걸 한 가지 부족하다고 하는 거지. 예. 한 가지 부족한 것이라 완전히 부족하다고 할 수도 있는 거죠. 뭐냐? 여기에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면은 인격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영혼이 구원받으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 우리 마음속에 지정의 플러스 예수님이 계셔야 온전한 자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지정의 플러스 예수를 믿어야 그제서야 부족함이 없게 되고 홀로스, 온전한 전체적인 사람이 되게 된다. 그 여기에서 온전한 사람이 되라 전인 교회라고 이름이 나왔고요. 그럼 이 사회도 마찬가지. 이 사회, 이 사회도 온전한 세계가 되려면 지식인, 지적인 요소, 문화적인 요소, 경제적인 요소, 군사 뭐 다 필요하지만요. 거기에 교회가 없으면은 온전한 사회가 아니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 미지의 나라에도 오지에도 예수님을 전해주기 위하여 선교사들이 그 길을 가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는 나라, 국가, 단체는 그 사회는 온전하다. 교회가 있어서. 그래서 그 교회, 그 지역에 교회 있습니까? 온전하지 않아요. 음. 아무리 가난하고 헐벗었어도 교회가 있습니까? 거기에는 온전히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전인 교육, 전인 구원, 전인 치유의 사역으로 온전한 개인 인격, 온전한 사회를 추구하는 전인교회를 우리 오남리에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이 왜 전인 교육, 전인 구원, 전인 치유의 사역에 나왔는가? 예수님은 가시는 곳마다 가르치셨어요. 회당에 가셔서. 그래 가르쳤죠. 그냥 세상적인 지식이 아니라 온전한 교육을 가르치신 거지. 예. 우리가 선생님들이 잘 가르쳐 주지만 예수님이 빠진 교육은 온전하지가 않아요. 그 아무리 과학 이론이 발달했다 할지라도 그 초인류 과학 문명을 가르쳐 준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빠진 과학은 완전하지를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전인 교육을 하신 분이시고, 예. 그리고 전인 구원, 예. 구원받때 여러분 병에서 낫는 것도 구원이요, 가난해서 부자 되는 것도 구원이요, 이게 다 구원이잖아요. 그런데 그것만 해서 구원이 아닙니다. 영혼이 구원받아야 온전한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전인 구원을 이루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전인 치유. 어, 그래서 우리는 육체 질병, 정신적인 질병, 여러 가지 질병, 사회적인 질병 있지만 영적인 질병을 치료해야.
온전한 치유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디에서 이 질병을 치료할 수가 있는가? 하나님의 교회에서 치유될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서 고칠 수 없는 질병, 고질병, 난치병, 불치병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교회에 오셔서 주님의 어름 만지시면 치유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전인 교육, 전인 구원, 전인 치유의 사역으로 온전한 인간, 온전한 사회를 추구하는 전인교회를 오남리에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남리의 전인교회, 주님이 세우신 전인교회에 한거적 되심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저희들이 영과 혼과 몸이 잘 보존되어서 다시 오실 주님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삼 절에 말씀하시기를 우리 주님 오시는 날까지, 그러니까 우리 주님 만나는 날까지 우리들의 모든 영과 혼과 몸이 잘 보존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집에 모여서 살아요. 바로 아버지 집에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이 땅에 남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천국의 모형이 있죠. 아, 모형이 어디냐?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들은 교회에서 모여서 삽니다. 교회 중심으로 이 사회생활을 합니다. 여러분, 이 땅은요, 아무리 우리나라 백성 자부, 자, 자부심을 가지고 훌륭한 나라 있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떠나는 날이 있잖아요. 예. 불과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정말 우리 진짜 우리 본향은 어디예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천국에 다 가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은 이 땅에 살면서 이 삶을 뭐라고 그래요? 나그네라, 나그네. 예. 태어날 때 나그네 길 출발이요, 죽을 때 나그네 길 끝입니다. 어디로 도착하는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에 도착할 때 하나님의 나라에 상급을 많이 쌓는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뭐냐? 하나님의 집에서 일을 많이 하는 거예요. 어, 구제를 많이 하고 선한 일을 많이 하고 헌신을 많이 하고 봉사를 많이 하면은 이 땅에서는 알아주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어요. 어, 오히려 더 열심히 한다고, 한다고 핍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에, 본국에, 고향에 다 쌓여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날 우리가 주님 나라 갈 때 우리들의 이 땅에서 헌신한 것이 하나님 나라의 다 상급으로 다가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대사관, 하나님의 나라의 이 모형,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잘 하면서 서로 사랑하며 서로 위로하고 서로 격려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다가 주님을 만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전인교회를 이 땅에 오남리에 세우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또 우리 전인교회 한 가족이 된 것을 감사하면서 서로 사랑하며 위로하며 격려하면서 승리의 삶을 사시다가 아름다운 하늘나라, 영광의 나라, 진짜 우리나라, 진짜 우리의 집, 정말 진짜 아버지가 계신 그곳에 가셔서 영생복락 누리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